오늘은 구약성경 학개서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가지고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고 오늘 구절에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어디 보면 칠월 곧 그달 이십일일이라고 그랬어요. 칠월이면은 유대력으로 칠월이면은 칠월 일일이 나팔절, 칠월 십일일 속죄일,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제 장막절입니다. 장막절 마지막 날 오늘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오늘 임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지금 학개에게뿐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보냐면은 지금 이 말씀은 모세에게, 아브라함에게, 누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시간과 공, 이 공간을 초월한 분이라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제 칠월 이십일일 장막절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했습니다. 이때 당시가 언제입니까? 성경을 잘 보면 다리오 왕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이때 당시가 바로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한 일부분이 돌아와서 에스라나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이 돌아와서 성전 보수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남아있는 자 곧 이전에 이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전, 이 성전 이전 영광이라 하면 뭐예요? 솔로몬의 성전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솔로몬의 성전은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아, 빛이 났을 거예요. 완전 금으로 입힌 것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묻습니다. 누구냐? 이것이 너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않냐? 솔로몬의 영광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지금 쉽게 얘기해서 서울의 아름다운 이제 청와대를 보고 시골의 조그만한 이제 초가집이나 기와집 이런 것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차이가 엄청나겠죠. 우리 인간들 눈에는 보잘것없지 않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보면 껍데기를 많이 봐요. 진짜 그 속을 보는 것이 아니라 껍데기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얘기합니다. 굳세게 하라. 굳세게 하라. 그리고 굳세게 해서 일할지어다. 일할지어다. 사절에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너무나 큰 것을 받던 사람이 조그맣고 보잘것없게 되면 주저앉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큰 사업을 하던 사람이 부도나고 다 가산탕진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주저앉죠. 막막해서 주저앉아버려요. 아무것도 하고 싶은 의욕이 전혀 안 날 것입니다. 우리도 큰 그 아름다운 교회를 가, 갔다가 이제 막 개척하는 교회에 들어가려면 어떨까요? 아마 개척교회의 발길이 잘 안 갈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이 이래요. 우리 인생들이 이래요. 그래서 주저앉아 있지 말아라. 일해라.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라. 성전을 아름답게 꾸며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이 나와 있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순간도 얘기해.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지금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내가 누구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누구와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기쁘고 평안할 수 있고, 내 삶이 지옥같이 처절하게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죽이게 하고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뺏어가는 사람과 내가 동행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에서는 평안이란 평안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이제 죄를 짓게 하고 여러분을 예수 못 믿게 해서 저 지옥불로 끌어가려고 하는 마귀와 여러분이 함께 동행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지만 사단 마귀는 여러분을 이 순간도 미혹시키면서 예배 제대로 못 드리게 하면서 여러분을 저 지옥불로 끌고 가려 하고 있습니다. 평안하겠습니까? 결국은 그의 삶은 몸부림치고 고통 속에서 아우성치는 이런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부부간에도 배우자 잘 만나면 삶이 평안해요. 돈이 많아서 평안하다고 말한 사람들은 극소수일 뿐입니다. 서로가 마음이 통하고 서로가 아끼고 서로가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다 보면 마음이 평안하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독생자, 독자, 한마디로 우리 인생들은 제일 아끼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아낌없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여러분의 죄 때문에, 여러분의 죄를, 나의 죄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순간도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채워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때요? 마귀의 속, 달콤한 속삭임, 순간은 뭐 기쁜가 몰라도 그 달콤한 속삭임을 하는 그 속삭임의 소리를 듣고 가시렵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위해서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과 함께 하시렵니까? 이 순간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이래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삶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와 내가 혼자, 혼자 걸어갈 때의 삶의 차이는 너무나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이겨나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그 힘든 것을 다 극복해 주시니까 이기고 나갈 수가 있는데, 내가 혼자일 때는 주저앉고 쓰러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이 순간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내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 내가 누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입니다. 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믿고 확신하시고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 바라겠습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는 너희는 두려워 말지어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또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내가 애굽에서 너희를 애굽이라 하면은 종살이 되었던 그곳에서 이끌어낼 때, 출애굽시킬 때, 바로 우리를 죄의 종에서 이끌어내실 때 이 과정이에요. 그 과정이에요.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 언약한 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목사님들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그 말씀이 자기 가슴 속에 많이 들어와 있을 것입니다. 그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슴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이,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까? 이것이 중요합니다. 에이, 목사님 무슨 말씀 주셨는데 나에게 응답이 없어. 그게 무슨 말씀인데? 그 말씀 갖고 기도해 왔나요? 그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깊이 새겨 두었나요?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분명한 게 있죠. 출애굽 시킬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한 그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지셨잖아요. 그런데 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은 안 이루어집니까? 확실히 한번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슴속에 머물러 있다면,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함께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말한 너희는 두려워 말지어다. 오 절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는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오 절에 가서는 내가 너희 중에 머물러 있다 얘기해 주고 있어요. 내가 너희 중에 머물러 있다. 저는 항상 느낍니다. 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너희는 잠잠할지어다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성전에 임하 계시지. 그래, 성전이 오늘 이전에 나타나고 있는 성전, 솔로몬 시대의 성전, 이제 에스라나 느헤미야가 보수한 그 성전, 성전의 차이는 엄청나게 나지만 중요한 것은 머물, 하나, 머물러 계시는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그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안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교회에 있다면 당장 뛰쳐나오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나의 언약한 말과 나의 신이 오히려 너희 중에 머물러 있나니, 말씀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 속에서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순간순간 어려운 문제가 닥칠 때마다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합니다. 상담을 할 때도 도저히 내가 세상에서 겪지 않았던 일, 일을 상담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필요하게 적절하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께서 주시고, 그래서 성령께서 신약성경에 보면은 너희가 어디 가서 무슨 말을 할지 아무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희 입에 말을 주겠다고 얘기해 주고 있거든요. 저는 그 말씀을 믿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가서는 이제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다. 지금 이 과정이 세계 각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가 진동하는 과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서 난리 났습니다. 어느 곳에는 하늘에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난리 났죠. 어느 곳에는 하늘에서 비가 안 내려서 또한 가뭄으로 난리 났죠. 또한 얼마 전에 이제 태풍이 불어왔는데 그 태풍의 힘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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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져서 오니까 어때요? 피해가 굉장히 컸었죠. 바로 이러한 과정, 지진도 모든 풍랑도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진동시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동시키고 있는 과정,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고 계신 과정, 우리에게 무슨 말씀? 깨어있어라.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라. 하나님 앞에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고 마시고 즐기자, 내 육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쫓아갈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마지막 때가 다 됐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깊이 새기고 깊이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만국을 진동시킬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르리니, 이 보배는 메시아 되신 예수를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영광을 이 전에 충만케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케 하겠다고 오늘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전의 나중 영광 이전 영광보다 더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말이니라. 우리 인생들은 순간 눈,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기에 보잘것없다 그러면 그냥 보잘것없다고 생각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솔로몬의 영광보다, 솔로몬의 성전의 영광보다 지금 이제 파괴되었던 것을 고치고 수리한 그 성전의 영광이 더 크다 그럽니다. 우리가 거치장을 아름답게 꾸미고 이제 속에 있던 악한 냄새를 진동시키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보다 비록 명품은 아닐지라도 이제 깨끗이 빨아서 입고 내 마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가운데 나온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진정 포격 소리가 나고 폭탄이 터지는 그곳에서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지금 태풍이 불어서 바람 불고 물이 난리치고 있는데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땅이 흔들리고 땅이 갈라지는 지진 가운데 우리가 평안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그러면 어디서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머물러 계신 곳에서는 어떤 곳에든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던 예수님, 예수님은 풍랑 속에서도 곤하게 주무셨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죽을 것 같이 몸부림치고 난리 났습니다. 예수님 위해서는 우리가 죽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제 바람과 파도를 이제 잔잔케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는 곳, 함께하는 곳, 그곳에서는 평안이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고 오늘도 말씀합니다. 평안이 있다. 내가 함께한 곳에는 평안이 있다고 이 순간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내 육신으로 살아갈 때는 주님이 멀찌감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 욕심대로 죄악 가운데 빠져들어간다면 내 마음 가운데 평강이 깃들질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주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늘 기억한다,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강은 내 마음에 자리를 잡습니다. 저는 예수 믿고 난 뒤에 파란만장의 힘든 과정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이 순간까지 이기고 있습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부활주님, 평강할지어다, 평강할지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나에게 주셔가지고 내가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평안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목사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잖아요. 그러면 아멘하고 받으세요. 그래, 하나님 평강 주신다는데 왜 나에게 평강이 없어요? 하나님 이 평강의 말씀을 나에게 확실하게 주십시오. 기도하고 그 말씀을 확실하게 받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에서는 평강이, 두려움이 없고 평강이 늘 따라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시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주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